안녕하세요. 더 좋은 집을 찾아 소개해드리는 박정수 팀장입니다. 오늘은 여주에서도 아마 이 정점을 찍지 않을까 하는 고급 전원주택 소개를 도와드릴 건데요. 이번에 오픈한 따끈따끈한 신규 현장이 되겠습니다. 제가 바로 지금 단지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현재 이 구적도상은 이제 9필지가 있는데 이렇게 지금 4채가 이제 완공이 되어서 이제 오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단지 도로 한번 보세요. 지금 이게 8m 도로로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아까 전에도 여기 전기 공사한다고 대형 차량이 와가지고 공사를 했었는데 차가 이렇게 두 대에 나란히 있어도 이렇게 통행이 될 정도로 도로가 정말 넓게 잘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이제 길 좁거나 뭐 진입로가 좀 협소한 곳 이렇게 싫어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아하실 만한 부분이 될 것 같고요. 일단 또 평지로 잘 나와 있습니다. 그 이 앞에는 조그맣게 또 이렇게 실개천이 흐르고 이 뒤쪽에는 낮은 야산이 자리 잡고 있는 배산임수 지형을 또 갖추고 있기도 해요. 자, 그럼 바로 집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자, 여기는 조금 독특하게 나와 있어요. 지금 딱 보시자마자 뭐가 제일 눈에 띄시나요? 이 가로등이 좀 눈에 띄시지 않나요? 이 가로등이 집집마다 이렇게 3개씩 들어가 있는데 이 밤에 찍은 영상을 보니까 정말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또 은은하게 내 집 앞을 비추는 또 그런 포인트를 요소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난간대 같은 경우에도 보통 그냥 싸구려 철제가 아니고 이렇게 목재를 넣어가지고 조금 더 사생활 보호를 신경 쓸 수 있는 그런 난간대로 잘 시공이 되어 있고, 들어갈 수 있는 출입구는 바로 옆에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 그냥 도보로 들어갈 수 있는 문이랑 그리고 이쪽에 자, 이렇게 또 좀 늦었네요. <laughs> 이게 좀 전동 도어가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이게 좀 이게 무소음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또 굉장히 조용하게 열리고요. 아무래도 이게 차 대놓고 문 열고 들어가면 불편하시잖아요. 그래서 이런 편의까지 함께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조금 더 들어오시면은 여기 이제 보도블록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특별하게 관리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제일 안쪽에 벙커 주차장까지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오시면서 이 문이랑 또 벙커 주차장 문 같이 열어놓고 안에다가 차량을 대시면은 여기 한 대, 그리고 앞쪽에는 뭐 많게는 두 대까지도 될 수 있겠고, 손님분들 놀러 오시면은 이면도로가 넓게 잘 나와 있잖아요. 내 집 앞에다가 한 두세 대 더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주차는 정말 완벽한 현장이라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야, 여기 딱 들어오니까 너무 이쁘네요. 이 정원도 굉장히 이쁜데, 자, 이거 어디부터 보여드려야 될지 모르겠어요. 문 열었으니까 이제 주차장 먼저 한번 보고 정원 소개 도와드릴게요. 자, 이 주차장 안에 들어오시면은 굉장히 세련미를 갖추고 있는 그런 주차장이 되겠습니다. 안쪽에 라인 조명도 이렇게 센서 등으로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이 바닥에는 방수 처리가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안쪽에는 보시면은 또 이렇게 사선으로 또 라인 조명을 넣어놔서 굉장히 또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마치 약간 뭐 선탠샵 이런 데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당장 왁스 꺼내갖고 차량 여기 유리막 코팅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물 쓸 수 있는 공간은 이제 밖에서 이용을 하셔야 되고, 전기 콘센트는 양쪽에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전기차 타시는 분들 충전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태양광 위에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전기세도 굉장히 많이 절감되는 그런 현장이 되겠습니다. 조금 더 안으로 들어오시면은 여기 또 압착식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보일러실을 이렇게 외부에 빼놨는데 여기 벙커실 아니니까 내부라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이렇게 소음에도 이제 굉장히 또 방지가 되는 그런 보일러실을 볼 수 있겠고, 앞쪽에 공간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뭐 차량 용품들이나 아니면 뭐 캠핑 용품들 이런 것도 여기다가 수납해 놓고 보관하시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옆으로 돌아보시면은 여기도 도어가 하나 시공이 되어 있는데 이 문은 실내로 들어갈 수 있는 문입니다. 뭐 디지털 도어 락 이런 걸로 바꿔놓으면 좀 더 좋긴 하겠지만 어차피 오버헤드가 있기 때문에 외부인들이 들어올 수 없는 공간이 되겠고요. 이 문을 통해서 실내로 들어갈 수 있고 이따가 안에서도 소개를 도와드릴 거지만 무거운 짐 같은 거는 여기로 바로 날라가지고 주방까지 가시면은 훨씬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이번 다시 나와서 이번에는 정원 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볼 건데요. 야, 정원 공간이 진짜 미쳤습니다. <laughs> 이 조경비가 진짜 얼마나 들어갔을지 감당이 안 되네요. 안쪽에 지금 고급 수종인 이런 소나무나 자작나무도 한 4그루 정도 심어져 있고요. 사실 여기는 새 발의 피예요. 저쪽에 수조 있는 정원 보시면은 더 놀라실 수도 있습니다. 기대하셔도 좋겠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앞쪽에 테라스 같은 경우에는 석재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선 관리하시기가 굉장히 좋을 것 같고, 길이는 한 3m 정도 돼요. 그래서 여기다 테이블 같은 거 하나 놓고 이용하시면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거실장 기준으로는 남서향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낮 시간에는 여기는 햇빛이 또 굉장히 잘 들어오는 구조로 되어 있고, 정원 한번 쭉 보시면은 여기 디딤석을 통해서 안쪽에 있는 정원을 볼 수도 있겠고, 여기 앞에도 좀 조그맣게 꽃이 심어져 있는데 아마 이제 여름철 되면은 여기가 또 더 푸릇푸릇해지고 굉장히 예뻐질 그런 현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제주 화산석 갖다가 또 이렇게 조형물을 만들어 놨는데 요게 또 이 현장이 어떻게 보면은 좀 시그니처 같은 그런 존재예요. 그래서 여기 또 이제 풍경이 들어가기 때문에 자, 요렇게 또 이제 뭐 사찰이나 약간 절에 오면 이렇게 들을 수 있는 그런 소리까지 들을 수 있겠습니다. 굉장히 힐링되는데요. 자, 그리고 옆으로 돌아보시면 이쪽에는 수전을 쓸 수 있는데, 야, 수전도 되게 독특하게 넣어놨어요. 이렇게 뭐 이렇게 틀을 넣어서 만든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오목하게 접시처럼 이렇게 수전을 만들어 놓아가지고 물이 외부로 튀지 않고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배수가 되게끔 잘 시공이 되어 있는데, 여기 안에도 지금 현무암이 시공이 되어 있어요. 현무암에다가 콘크리트 혼합형으로 이렇게 또 잘 만들어 놓은 모습입니다. 그리고 옆마당에도 지금 보도블록이 깔려져 있어요. 이 마당을 통해서 뒤쪽에 조그만 후정 공간이 있거든요. 거기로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이동해 보시죠. 네, 이 현장은 이제 집집마다 좀 크기는 다양하게 나와 있는데 이 후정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다 이렇게 보도블록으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특별하게 관리는 안 하셔도 되겠고요. 이 배수 공간까지 어느 정도 이렇게 경사가 살짝 젖어 있어요. 그래서 일단 물도 안 고이게끔 이 건축주분이 시공하는 데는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놓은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쪽에는 뭐 창고를 지으셔도 되겠고요. 만약에 텃밭이 필요하다고 하시면은 이 보도블록 걷어내고 여기다가 텃밭 공간처럼 이용하셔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시 앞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 다음으로 건축물 한번 살펴볼 건데요. 오늘의 현장 같은 경우에는 하이브리드 공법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층 같은 경우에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나와 있고 2층은 지금 목구조로 이렇게 나와 있어요. 외부 마감재 같은 경우에는 아래쪽은 고가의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 위쪽에는 별다방에서 볼 수 있는 진타맥스 이렇게 마감 처리가 되어 있고, 중간중간 보시면 또 세라믹 siding도 이렇게 돌려놓은 모습이에요. 그 뒤쪽에도 보시면은 세라믹 siding으로 마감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붕 같은 경우에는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고 그 위에 태양광까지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 건데요. 이 전실앞 포치 공간도 한번 살펴볼게요.
자, 계단은 낮은 계단으로 이렇게 두 계단 정도 올라오시면 되겠고, 앞에 있는 석재 테라스랑 마찬가지로 또 현무암에다가 콘크리트를 혼합해서 이렇게 또 앞에 포치 공간을 잘 빼놓았습니다. 한 길이는 1.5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자, 방화문도 튼튼하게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 안으로 들어오시면은 야, 독특한 게 지금 몇 개 보이는데, 첫 번째는 바로 이 공법입니다. 이 건축주분이 이거 이제 특허를 내셨다고 해요. 그래서 여기 지금 계피 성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딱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은은한 계피향이 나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래쪽에도 보시면은 여기 접이식 벤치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아무래도 이게 벤치가 있다 보면은 어린 자녀분들 앉아서 신발 신기도 좋고 여성분들 부츠 신으실 때도 굉장히 편리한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발장은 제 오른쪽에 이렇게 6칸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쪽에 한쪽은 또 전신경으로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옷 매무새 점검하시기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아래쪽에도 이렇게 데일리 슈즈 보관할 수 있는 띄움 시공에 또 간접 조명까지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네요. 자, 그리고 뒤에 있는 삼연동 중문 같은 경우는 알루미늄 프레임으로 이렇게 설치가 잘 되어 있거든요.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이렇게 실내로 들어와 봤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이 샘플하우스에는 1층에 방이 2개가 제공되고요. 이 앞쪽에 보시면은 제가 아까 이제 벙커 주장에서 소개를 도와드렸던 터닝 도어예요. 이렇게 압착식으로 잘 시공이 되어 있고, 여기 가운데 보시면은 이렇게 중정 공간이 자리를 잡고 있는데, 이 중정 같은 경우에는 여기뿐만 아니라 이 거실 쪽 그리고 주방 쪽 이렇게 네 면에서 모두 감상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잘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안으로 쭉 들어오시면은 여기가 이제 거실 공간인데요. 야, 개방감이 장난 아니네요. 지금 여기가 이제 void 구조로 나와 있기 때문에 이제 위층과 이제 소통할 수 있는 난간이 위에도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제가 서 있는 이 방향으로는 지금 남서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창호 같은 경우에는 LX 하우시스 시스템 창호까지 잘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 자, 이쪽에 보시면 이 건축주분 시그니처 이제 공법인 이렇게 handmade art wall까지 보실 수가 있겠고요. 이렇게 또 조명을 넣어서 포인트까지 준 모습이에요. 그리고 중간중간 이렇게 간접등을 넣어놔서 조금 더 이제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고요. 이 위쪽에도 잘 보시면은 저렇게 또 픽스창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낮 시간에는 또 여기서도 햇빛이 쭉 들어오는 아주 채광까지 좋은 그런 구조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실링 팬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또 공기 순환에도 이렇게 도움이 되는 구조로 잘 나와 있어요. 그리고 반대편 아트 월 같은 경우에는 또 이렇게 1200에 600짜리 포세린 타일로 아트 월이 시공이 되어 있거든요. 여기에도 콘센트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쪽에는 이쪽 선택하셔가지고 아트 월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옆으로 들어가 보시면은 또 이쪽에는 주방이 자리 잡고 있고, 이 위쪽에는 4way 시스템 에어컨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주방이 보시면은 이 아일랜드 식탁이 또 굉장히 또 와이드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여기 안쪽에는 무릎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또 양쪽으로 들어가 있거든요. 따라서 여기는 이제 식탁 대용으로 쓰시면은 최소한 6인용으로 사용이 가능한 식탁이 되겠고, 부족하시면 앞쪽에다 조금 더 연장해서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전기 쓸 수 있는 콘센트도 잘 설치가 되어 있고, 이제 대면형으로 여기 또 쿡탑 공간이 자리를 잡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하츠 인덕션에다가 위쪽에 아일랜드 후드까지 시공이 잘 되어 있고, 뒤쪽에 주방 공간도 이 미드웨이에다가 창을 길쭉하게 넣어놔가지고 굉장히 개방감이 좋고요. 위쪽에도 이제 깨알같이 이렇게 또 상부장을 넣어놨기 때문에 또 수납력까지 강화를 시켜놓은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5차 다르게 여기는 이제 옵션이 좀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이쪽에 일단 장을 한번 열어볼게요. 자, 이렇게 또 시스템 망장이 또 시공이 되어 있네요. 여주에서 시스템 망장 굉장히 보기 힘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또 식기 세척기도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반대편에 보시면은 또 이렇게 오븐까지 제공이 되는 옵션이에요. 밥솥은 여기 앞쪽에 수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싱크볼 옆에도 이렇게 지금 조리 공간이 많이 남아 있거든요. 그래서 요리 좋아하시는 분들 정말 좋아하실 것 같아요. 여기서 아니면 저기서 이렇게 마음대로 이렇게 조리하시기 굉장히 유리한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냉장고 같은 경우는 전부 다 이제 제공이 되는 옵션인데요. LG 오브제로 김치 냉장고까지 함께 이렇게 빌트인으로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 이 공간이 이제 끝이 아니에요. 자, 이쪽에 보시면은 또 이게 수납 공간이 있는데, 이쪽에는 이렇게 또 수납장으로 이제 부식 같은 거 놓아놓기 편하게 이렇게 또 잘 공간을 꾸며 놓았고요. 여기에는 이렇게 손잡이가 달려 있거든요. 자, 이쪽에 또 다용도실이 숨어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시죠. 야, 다용도실이 <laughs> 방만한데요? 지금 안쪽에 이렇게 기역자로 보조 싱크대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가스도 2구짜리 사용 가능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위쪽에 후드도 있지만 여기 창문 열어놓고 냄새나는 요리들 여기서 조리하시기 굉장히 좋겠고, 여기 공간도 많기 때문에 여기서 또 조리까지도 함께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세탁기를 놓을 수가 있겠는데 건조기까지 나란히 놓을 수 있을 만큼 폭도 정말 넓게 잘 나와 있고요. 여기서 이제 애벌 빨래할 수 있는 싱크볼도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잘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다시 뱅글뱅글 돌아서 한번 이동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요번엔 제가 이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볼 거예요. 자, 지금 여기 앞에 보이는 공간이랑 옆에 보이는 공간, 이게 방 두 개가 자리를 잡고 있고요. 이 안쪽에는 지금 욕실이 자리 잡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 보니까 여기도 다 타일을 썼네요. 이 건축주분이 방 빼고는 전부 다 벽면을 타일로 마감 처리를 해놨어요. 돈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데 관리하시기도 좋고 아무래도 훨씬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욕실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야, 욕실도 정말 넓게 잘 나와 있어요. 여기는 욕조를 넣으면 좀 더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엄청 넓게 잘 나와 있는데 2층에 욕조가 있으니까 기대하셔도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느낌은 전부 다 이렇게 화이트 톤으로 톤을 일치시켜 놔가지고 굉장히 깔끔한 그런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고, 입식으로 샤워할 수 있는 샤워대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조명형 거울도 들어가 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all white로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만 딱 보면은 진짜 깔끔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이 욕실 보시면은 한눈에 반하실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여기 맞은편에 중정으로 나갈 수 있는 여기 또 압축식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여기로 한번 가볼게요. 자, 여기는 위에가 지금 다 뚫려 있어요. 그리고 요거 진짜게요, 가짜게요, 피디님? <laughs> 가짜입니다. 근데 여기가 아까 이제 뚫려 있다 보니까 비가 오는 날에는 여기 이제 비가 또 들이치고 눈이 오는 날에는 여기 또 눈이 쌓여요. 그래서 이 집 안에서도 이렇게 또 이제 자연과 하나가 되는 또 그런 느낌을 감상할 수 있겠고, 이렇게 조명으로 또 포인트를 줬기 때문에 만약에 이런 야자수가 싫다 하시면은 이런 거 말고 좀 원하시는 화단으로 꾸미셔도 좋을 것 같고, 햇빛을 별로 필요로 하지 않는 식물들 여기다가 생화로 이렇게 또 심어놓고 이렇게 보시는 것도 한 가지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아요. 아래쪽에 배수 공간도 완벽하게 잘 되어 있고요. 밑에 이렇게 지금 타일도 잘 깔려 있어서 특별하게 관리는 안 해주셔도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제가 순서대로 방을 보여드릴 건데요. 자, 첫 번째로 여기 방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이제 1층에 있는 방 중에서는 제일 작은 사이즈로 나와 있는데, 여기는 이제 벽지 마감이 되어 있네요. 근데 이 실크 벽지에 자세히 보시면 또 이렇게 펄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살짝 반짝반짝 거리는 게 진짜 이 벽지 하나까지도 고급스러운 보실 수가 있겠고요. 기본적으로 에어컨이나 각방 온도 제어기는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좀 답답한 거는 한 가지 흠이 될 수 있지만, 여기 이제 블라인드 놓고 이용을 하시면 되겠고, 이 뭐 방에서 막히는 게 싫다 하시면은 저 끝에 있는 집을 선택하시면은 이런 부분은 해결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벽지도 녹색으로 이렇게 넣어놔가지고 약간 좀 친환경적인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굉장히 개인적으로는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이제 두 번째 방 가볼 건데, 이 계단실을 지나서 제일 안쪽에 자리를 잡고 있어요. 여기는 포인트 벽지는 이용 안 했고, 아까 소개해드렸던 이제 펄 들어가 있는 실크 벽지로 이렇게 잘 들어가 있는데, 이 안쪽에 지금 서비스 공간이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는 이제 붙박이장을 짜놓고 이용하시면은 네모 반듯한 방으로 쓰실 수가 있겠고요. 아니면 여기다가 이제 뭐 침대나 뭐 책상 이런 것들 배치해 놓고 이용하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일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뒤쪽에서 보시면은 여기도 창이 들어가 있는데, 제가 이제 밖에서 소개해드렸던 후정 공간이 이제 들여다 보이는 구조예요. 저 끝에 낮은 야산이 자리 잡고 있어서 개방감도 굉장히 좋은 그런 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2층 올라가 볼 건데, 요 계단 팬트리만 살짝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 안쪽에는 콘센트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무선 청소기 타워형 이런 거 비치해 놓으시기도 좋을 것 같고, 뭐 잘 안 쓰시는 짐들 보관하시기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계단이 야, 정말 이쁘네요. 일단 난간을 이렇게 강화유리로 이렇게 포인트를 줬고, 또 이렇게 안전하게 이렇게 몰딩까지 또 철제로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에요. 계단 상판 같은 경우에는 원목으로 잘 시공이 되어 있고, 저 위쪽에도 손잡이가 잘 설치가 되어 있어서 계단 오르락 내리락 하시기 굉장히 더 안전하겠습니다. 자, 바로 올라가 보시죠. 네, 이쪽 올라가는 계단도 이렇게 보시면은 이 건축주분의 이제 시그니처 공법으로 이렇게 잘 시공이 되어 있는데, 야, 여기에는 뭐 따로 뭐 액자 같은 거 걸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이 자체로도 굉장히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위쪽에는 레일 조명을 통해서 분위기를 연출을 해놨는데요. 요런 거는 이제 레일을 바꿔가지고 뭐 색상이나 채도도 변경이 가능하니까 요 점은 참고하고 보시면 되겠고요. 올라오시자마자 또 이렇게 또 채광창 겸 환기창이 들어가 있고, 이렇게 모기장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어요. 자, 2층에는 방이 총 2개가 제공이 되고요. 멀티룸이 또 하나가 있습니다. 제가 멀티룸 마지막에 보여드릴 거고, 야, 요런 데도 보시면은 라인 조명으로 쭉 복도가 연결되어 있는데 이 분위기까지 아주 고급스러워요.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은 아까 밑에서 보였던 중정이 이렇게 올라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단열창을 통해서 이 밖에 있는 중정, 네, 여기 아래다 내려다 볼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나와 있고, 이제 마스터룸이랑 또 이렇게 마주 볼 수 있는 또 구조로 나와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반대편 벽면을 보시면은 또 여기는 또 템바보드로 시공을 해놨는데 이 원목 느낌을 굉장히 잘 살려 놓아서 진짜 친환경적인 집? 네, 그런 느낌이 또 굉장히 강한 것 같습니다. 자, 제일 먼저 제가 동선상 욕실부터 보여드릴 건데, 제가 아까 1층 욕실에서 이제 욕조가 없다고 말씀드렸는데 여기에는 성인분들 충분히 전신욕 가능한 대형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만약 이게 조금 마음에 안 드신다 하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이제 입식 샤워대 앞쪽까지 이게 조적으로 해가지고 초대형 욕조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무엇보다 이 반대쪽에도 창이 들어가 있거든요. 이 낮은 야산이 쭉 보이다 보니까 여기 누워가지고 목욕하실 때 저 산을 바라보면은 또 굉장히 또 힐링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샤워대도 전부 다 매립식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관리하시기도 좋고 일단 청소하시기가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위에서 살짝 보여주실래요? 제가 이렇게 전원주택 소개하면서 이 욕실에 이렇게 우물형 천장 놓은 현장은 진짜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시공비도 많이 들어가고 앞에 이 조명을 끈다고 해도 이 라인 조명으로 이 욕실을 또 은은하게 비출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깜깜한 밤에 여기 누워가지고 이 간접 조명을 이용하셔서 이렇게 목욕하셔도 굉장히 또 로맨틱한 그런 분위기가 연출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공간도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거든요. 아메리칸 스탠다드 비데 설치 잘 되어 있고 세면대가 굉장히 또 와이드하게 잘 나와 있어요. 그리고 밑에 이 수납력까지 살려놨기 때문에 뭐 수건이나 가운 같은 거 보관하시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 거울도 이렇게 큼직하게 나와 있어서 야, 여기만 딱 봐도 진짜 깔끔해요. 진짜 깔끔한 집 좋아하시는 분은 무조건 여기입니다. 자, 다시 복도 공간을 통해서 이번에는 방 공간으로 한번 이동을 해볼 건데요. 저 앞에 보이는 이제 압축식 도어가 멀티룸인데 여기는 제가 마지막에 소개를 도와드리고 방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방은 이제 1층에서 보여줬던 방보다는 확실히 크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벽지도 포인트까지 동일하게 주었고, 다른 점이라면은 여기 조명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침대 여기다 배치해 놓으시면은 바로 이 간접 조명 함께 이용이 가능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뭐 에어컨이나 뭐 각방 온도 제어기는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고, 막혀 있네요. <laughs> 하지만 여기서 보면은 어느 정도 이렇게 좀 뚫려 있는 공간이 보이고요. 앞에 보이는 창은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 로유리로 또 코팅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낮에는 이게 들여다 보이지가 않고 깜깜한 밤에만 여기다 이제 블라인드 쳐놓고 이용하시면은 그래도 이제 사생활 침해는 걱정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이제 아쿠아 유리 처리되어 있는 또 이렇게 양개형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알루미늄으로 굉장히 튼튼하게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으로 들어오시면은 이제 드레스룸이 이렇게 제공이 됩니다. 기본적으로 이렇게 시스템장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이용이 가능하시겠고요. 이렇게 오픈되어 있는 게 좀 싫다 하시면은 붙박이로 바꾸셔도 돼요. 하지만 이 창을 살리기 위해서 어느 정도 좀 수정을 해주셔야 될 것 같고, 여기 환기창을 통해서도 이 공간 습하지 않게 이용이 가능하겠습니다. 콘센트는 반대편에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의류 관리기기 필요하시면은 한 칸 걷어내시고 여기다 딱 놓고 이용하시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2층 첫 번째 방 소개를 도와드렸고 다시 동선을 따라서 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나오시자마자 또 이렇게 예쁜 중정 공간 볼 수 있겠고요. 여기 이제 제가 void 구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난간을 보시면은 아래쪽에 이제 거실 공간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부모님들이 철수야 뭐 밥 먹어 이렇게 하면은 여기서 이렇게 소통이 되는 그리고 또 그런 공간으로 나와 있고, 이 뒤쪽에 보시면은 또 이렇게 또 장이 들어가 있는데 이 건축주분이 이런 공간의 요소 하나하나 잘 살려놓으신 것 같아요. 여기 지금 시스템장이 들어가 있어서 또 뭐 불필요한 짐들 보관하시면은 집을 조금 더 깨끗하고 널찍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겠습니다. 안쪽에 콘센트도 하나 제공이 되어 있으니까 잘 활용하시면 돼요.
자, 이번엔 제일 안쪽에 있는 마스터룸을 보여드릴 거예요. 여기가 마스터룸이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방 크기는 방금 보여드린 방이랑 큰 차이는 없지만 안쪽에 이제 드레스룸이 조금 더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한 가지 단점이라면 이제 부부 욕실이 따로 없는데요. 오늘의 현장은 아래층과 위층의 욕실이 하나씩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굉장히 아쉬울 수 있지만 대신 다른 공간 요소가 정말 넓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커버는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보셔도 굉장히 개방감 좋은 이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고요. 기본적으로 벽체는 전부 다 wainscoting으로 마감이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간접 조명이 있는 거 보니까 여기가 이제 침대 자리인 것 같네요. 하지만 뭐 굳이 꼭 여기다 침대를 안 놓으셔도 되겠고, 여기 케이블이 있어서 만약에 TV 놓으신다 그러면은 여기다가 이렇게 TV 하나 걸어놓고 함께 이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 통해서도 이렇게 중정을 볼 수 있겠고, 여기 또 창이 열리면은 이제 외부와 이제 공기가 순환되는 구조니까 양쪽으로 문 열어놓고 환기하시기도 굉장히 좋겠습니다. 단열이 굉장히 우수한 LX 하우시스 창호 동일하게 들어가 있어요. 자, 그리고 또 이쪽에도 양개용도로 들어가 있는데, 자, 어느 정도 느낌은 오실 거지만 그래도 공간이 좀 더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제일 안쪽에는 마찬가지로 이제 시스템장이 들어가 있는데 여기 한 3칸 정도 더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또 파우더 공간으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얼핏 보면은 시스템장 같지만 여기 거울 이용하셔가지고 이제 화장 하시면 되겠고, 아래쪽에 수납 공간 이용하셔가지고 뭐 화장품이나 뭐 벨트나 넥타이 등등 이런 액세서리 보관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에도 공간이 하나 있거든요. 자, 이제 방이랑 마찬가지로 이런 wainscoting의 느낌의 이렇게 붙박이장이 이렇게 두 칸 들어가 있는데 이게 1000짜리예요. 그래서 이제 한 2m 정도 된다 보시면 되겠고, 여기에는 이제 자주 없는 데일리 옷들 걸어 놓으시면 되겠고, 나머지 뭐 속옷이나 뭐 바지 같은 거는 착착 해가지고 이렇게 놓고 이용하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 자, 이제 마지막에 제가 보여드리려고 했던 multiroom 앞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공간은 이 현장의 상징적인 공간이기도 하죠. 바로 multiroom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ultiroom 들어가는 이렇게 문도 압착식 도어로 튼튼하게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야, 여기는 정말 다양하게 사용이 가능하겠네요. 일단 벽체를 보시면은 이제 wainscoting 기법으로 또 이렇게 마감 처리를 잘 해 놓았고요. 이게 생각보다 잘 안 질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연한 그린톤으로 도장 마감을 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옆에 보시면은 여기 창이 조금 독특하게 나와 있는데 이 위쪽만 지금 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아무래도 전체 폴딩으로 하면은 이제 어린 자녀분들 혹시 떨어질까봐 이렇게 또 위험한 요소도 있기 때문에 아래쪽은 이제 움직이지 않는 픽스 창으로 이렇게 튼튼하게 난간대까지 같이 겸용으로 이용 가능한 창으로 만들어 놓았고요. 날씨 좋고 이제 공기 좋은 날에는 이 폴딩 도어만 쭉 열어놓고 이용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뭐 이제 작업실로 쓰셔도 되겠지만 만약에 반려동물 키우신다고 하면은 이 반려동물만의 이제 공간으로 해주셔도 정말 좋을 것 같고, 아마 가족 구성원분들 모두 다 이 공간을 쓰기 위해서 싸우지 않을까 오히려 그런 게 걱정이 되네요. 네, 이렇게 오늘 경기도 여주시 강천면에 새로 오픈한 신축 전원주택 물건 소개를 도와드렸는데요.
야, 이 여주에 이제 탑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여주에 고급주택이 생각보다 없어요. 그래서 가격적으로는 조금 무거울 수 있지만 그만큼 퀄리티는 굉장히 많이 높여놨고요. 이 건축주분의 내공이 보이는 그런 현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린 샘플하우스는 7억 9천만 원에 나와 있는데요. 이 벙커 타입이 없는 이제 7억 3천만 원짜리 타입도 하나 준비가 되어 있고, 초대형 수조가 들어가 있는 8억 3천만 원짜리까지 이렇게 총 세 가지 타입으로 나와 있어요. 집 구조도 이렇게 두 가지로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긴 나오셔서 한번 쭉 둘러보시면은 정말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습니다. 가격은 조금 무거운 편이지만 이 현장은 호재도 있어요. 이 강천 쪽에 이제 역사가 생긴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역이 생기면은 주변 상권도 좋아지고 집가가 오른다는 거는 부동산을 잘 모르시는 분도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상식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내용은 영상 더보기도 잘 기재가 되어 있고요. 다른 궁금하신 사항이 있다고 하시면은 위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더 좋은 현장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